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십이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축복 이것을 누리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아침과 낮과 밤에 기도로 정말 모든 것을 준비하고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 나의 이십사가 되어질 때 하나님은 참된 기도의 이십사 축복 누리게 하시고 현장에서는 참 전도의 축복 이십사를 누릴 줄 믿습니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어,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십오의 비밀과 영혼의 작품까지 하나님께서 연결하실 줄 믿사오니 이 축복 속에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우리의 칠 대 여정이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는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였더라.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너희 진실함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나가서 나가지 못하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clears throat>
아멘.
어, 가장 어, 그 어려움 속에 빠졌다가 가장 큰 응답을 받은 사람이 어, 요셉인데 어, 환경과 자기의 자식 가, 갖고 있는 것에 비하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 노예로 있다가 총리가 되는 큰 응답을 받았죠. 음, 그래서 오늘 바로 제목이 언약의 성취입니다.
요셉이 잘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언약의 성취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언약의 책입니다. 그래서 옛 약속 구약, 새로운 약속 신약, 그래서 언약의 책이다. 우리가 다락방 운동하는 것은 언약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다락방에 장문밭을 보라 그러는데 장은 뭘 말합니까? 장을 펴는 겁니다. 장. 다락방 장을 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다락방입니다. 그래서 거기다 이제는 장을 다, 담당할 사람을 조장이라고 하잖아요. 다락방 문을 연 사람을 조장이라고 하죠. 다락방을 펴놓고 이제는 문을 보는 겁니다. 문이 없으면 가, 나갈 수가 없잖아요. 문을 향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게 문이 바로 새 가족의 문입니다. 새 가족. 새 가족 돕는 이비에스 사역자들이 이 문을 보는 중요한 그 눈을 가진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새 가족들을 보고서 자꾸 문을 봐야 됩니다. 거기에 문이 있거든요. 전도에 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큰 밭이 보입니다. 이제 문으로 들어가면 어마어마한 큰 밭이 보인다. 어떤 밭이 보이냐? 어린이 밭도 보이고 청소년 밭도 보이고 대학 청년 밭도 보이고 모든 밭이 다 보이죠. 그 밭입니다. 밭. 계층 사역들. 그게 다 밭입니다. 그래서 장을 열어놓고 문을 보고 전도운동을 계속 말씀 운동을 펴는 겁니다. 그래서 큰 밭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밭을 일구 나가는 겁니다. 그것이 다락방입니다. 다락방. 언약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약 붙잡고 말씀 운동 펴는 겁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기도하다가 언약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해와 달과 별이 요셉을 향해서 절을 하고 그랬죠. 그 언약 붙잡고 기도했는데 그 언약이 그대로 성취, 성취된 겁니다. 근데 처음에 성취되는데 뭐부터 성취돼요? 일단 형들이 시기해갖고 동생을 죽이려고 하는 게 언약 성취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집 나갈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야 애굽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집에서 절대 놔줍니까? 안 놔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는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로 팔려갔기 때문에 앞으로 총리가 돼서 어마어마한 경제 정책을 펼 수 있는 그 눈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명 쓰고 이제는 감옥으로 갑니다. 감옥으로 갔기 때문에 이제는 장관 만나게 되고, 장관 만나기 때문에 왕으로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응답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결국 왕을 만나게 되죠. 왕 만나서 거기서 그동안 쌓였던 모든 노하우가 펼쳐지는 겁니다. 네가 꿈을 잘 푼다더라. 요셉이 뭐라고 하니까, 꿈, 내가 꿈 잘 푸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왕을 위하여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그래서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왕에게 미리 준비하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런 경제정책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경제정책을 참 얘기하니까 모든 장관들이 듣고서 너무너무 좋게 여긴 겁니다. 아, 맞다. 그러니까 왕이 그럼 담당자 한 명을 세워갖고서 이거를 실행시키자. 딱 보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또 어디서 찾겠느냐. 네가 총리하라. 그래서 갑자기 이제는 요셉이 총리가 된 겁니다. 근데 준비가 안 됐었으면 갑자기 총리하라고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것이 언약의 여정이 돼갖고서, 언약 성취의 여정이 돼갖고서 바로 총리해도 너무너무 잘 할 수 있는, 총리를 잘 할 수 있는 바탕이 쫙 깔린 겁니다. 그동안의 모든 것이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는 발걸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여정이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요셉은 언약 성취의 발걸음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형들을 만나게 된 겁니다. 자, 첫째, 성경 자체가 언약의 책이다. 언약이 뭐냐? 하나님의 예언이다. 그래서 구약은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이죠. 신약은 성취입니다. 그래서 성경 이야기는 이 언약 성취의 그런 이야기입니다. 믿는 자들의 증거죠. 믿는 자들의 증거다. 요셉은 어렸을 때부터 언약과 꿈을 가졌습니다. 어머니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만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한 겁니다. 기도하다가 그때 하나님이 꿈속에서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깨닫게 하신 것이죠. 언약의 꿈을 꾼 겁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꿈을 통해서 보여준 것이죠. 그 꿈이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어, 해와 달과 별이 요셉을 향해서 절을 했다. 그게 세계복음화의 언약의 꿈입니다.
이 언약 붙잡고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문제만 연속되는 것 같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언약 성취하는 다 하나님의 여-, 언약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위기에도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위기가 왔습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형들이 시기해서 요셉을 옷을 벗기고 구덩이다 집어 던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사람이 지나가니까 이제 미디안 그 상인 지나가니까 그다 팔아먹지요. 그래서 노예로 팔려가서 강대국, 큰 애굽의 강대국으로 팔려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돈 많은 보디발의 장, 장관이, 장군이 산 겁니다. 노예가 된 것이죠. 그 집에 노예로 딱 간 것이죠. 그게 정확한 하나님의 연결이잖아요. 여기. 딴 집으로 팔려갔어 보세요. 그러면 안, 안 맞잖아요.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 속에서 착착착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인은 이제 알게 되죠. 자꾸 보다 보니까 아, 나는 언약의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본인이 확인되니까 아, 하나님 언약을 성취하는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 문제가 와도 실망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 더 큰 하나님 언약으로 자꾸 인도하시니까. 그동안 과거의 모든 것이 발판이 되어지고 디딤돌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으로 미래에 이루실 중요한 일을 이루어 성취해 나가시니까. 그러다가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죠. 거기 통해서 이제는 나중에 총리가 되는 발판이 된 것입니다. 위기 가운데 실망하지 않은 겁니다. 유혹에도 절망치 않았습니다. 누가 유혹했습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그 보디발의 부인, 그 주인 아내가 유혹을 했어요. 이렇게. 모른 척하고서 그냥 유혹 당하면 편히 살 수 있겠죠. 이렇게. 먹는 거 문제 없겠죠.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그래서 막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옷을 잡잖아요. 근데 옷이 벗겨졌어요. 옛날에는 옷이 그게 이제 통으로 짠 옷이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절로 확 벗겨진 거예요. 그래, 그래도 막 도망가는데 이제는 그 옷을 갖고서 증거 잡았다, 증거. 그래서 이것이 나를 여기 겁탈하려고 했던 그 증거다. 그래갖고서 누명을 씌운 겁니다. 요셉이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은 아시니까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감옥에 가게 됐죠. 감옥에 갔는데 하필이면 요셉이 감옥에 갔는데 장관 두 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요셉이 거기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셔서 간수장이 요셉한테 이 감옥을 다 관리하라. 모든 사무처리를 감옥에서도 맡긴 겁니다. 그 사무 보고 있으니까 이제는 죄수들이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걸 이제 다 맡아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 누가 왔느냐? 장관 두 명이 들어온 겁니다.
술 맡은 장관하고 떡 굽는 장관이 들어온 겁니다. 왕 앞에서 이제 술 심부름하고 떡 심부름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식 심부름하고. 그 둘이 왔으니까 이제는 이름이 뭐냐, 뭐 나이는 얼마냐 다 이제 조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래서 왜 왔냐, 뭐 했냐 서로 해서 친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막 다 서로 얘기하다 보니까 그들 통해서 왕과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를 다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치를 배우게 된 겁니다. 거기서 꿈을 해석하게 되죠. 어, 이게 그래서 이제는 꿈 해석하게 돼서 그것 때문에 이제 왕을 만나게 되죠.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통해서 또 이제 꿈에 대한 이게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죠. 그래서 왕이 꿈을 꿨는데 칠 년 흉년, 칠 년 풍년이 들고, 드는 그런 꿈을 주셨죠. 이렇게 기근과 풍년입니다. 어떤 꿈을 꿨습니까? 살이 두룩두룩 찐, 살찐 좋은 암소 일곱 마리가 있는 겁니다. 막 풀을 뜯고 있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아주 깡마른 무서운 그런 암소 일곱 마리가 딱 나타나더니 그걸 다 잡아먹는 겁니다. 잡아먹고 나, 나더니 그래도 배고픈 것처럼 뭐 전혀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또 어떤 꿈을 꿨느냐? 일곱 이삭이 있어요. 이삭. 일곱 이삭이 있는데 그거는 아주 좋은 이삭이에요. 그래서 또 보니까 또 일곱에 이게 나쁜 이삭이 있습니다. 근데 나쁜 이삭이 좋은 이삭을 다 잡아먹은 겁니다. 그런 꿈을 꾼 겁니다. 그래서 꿈을 해석할 자가 없어갖고서 애굽의 모든 박사와 술객과 지식인들 다 총동원시켜서 이 꿈 해석해봐라. 그런데 아무도 못하죠. 그때 술 맡은 장관 옆에서 있다가 내 허물을 기억하나이다. 내가 그 전에 감옥에 있을 때에 요셉이란 히브리 소년이 있었는데 그 소년이 내 꿈을 해석했었는데 다 그대로 성취가 됐다. 내 허물을 기억합니다. 그랬더니 빨리 데리고 와라. 그래갖고 감옥에 가서 뭐 죄수니까 뭐 아무것도 안 씻지도 않고 아무것도 막 수염 길지요. 그러니까 막 수염 깎고 막, 뭐, 막 머리 깎고 그 다음에 목욕시키고 옷 단정하게 입혀갖고서 왕 앞에 나. 그래서 이제는 거기서 이제 왕을 만나게 되죠. 왕이 이제 왕의 그 꿈을 딱 해석하면서 왕의 꿈은 이게 한 가지다, 한 가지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 너무너무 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똑같은 꿈을 동시에 보여준 거다. 그래서 바로 이런 경제 정책을 써라. 그래갖고서 거기서 이제는 하나님이 요셉에게 은혜 베푸셔서 총리가 되게 하셨죠.
이렇게 총리가 돼갖고서 쌀 팔고 있는데 이제 그 열 명의 형이 온 겁니다. 자기들의 형이. 저 히브리 사람이라고 가나안에서 왔다고 하면서 사람들이 쭉 들어오는데 보니까 쌀 사러 온 거예요. 뭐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애굽에 쌀이 있다, 있다더라. 그러니까는 아버지가 빨리 애굽에, 애굽에 가서 쌀 사와 했더니 거기서 벌벌 떨면서 그 어마어마한 도시에 가서 쌀 사러 온 겁니다. 요셉이 딱 보니까 형들이에요. 그 형들은 이제는 땅만 쳐다보고서 이렇게 엎드려서 와야 돼요. 이렇게. 왜 너무 높은 사람 앞에서 얼굴 못, 쳐, 못 쳐다보잖아요. 딱 보니까 형들이야. <laughs> 저도 맞구나. 그 자기가 꿈꿨던 걸 기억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하나님 주신 언약을 기억하는, 늘 기억했다 그랬거든요. 늘 생각했겠죠. 아, 드디어 내 앞에 와서 지금 무릎 꿇고 절을 하는구나. 뭐 총리한테 와서 막 이제 절할 거 아닙니까? 아, 이것이 바로 언약의 성취구나. 하나님 어렸을 때 꿈을 통해 보여주셨던 것이 이렇게 성취가 되는구나. 그래서 항상 잊지 않았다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구 절에 그 꿈을 생각하고 기억할 뿐만 아니라 아예 항상 생각했던 겁니다. 생각하고서 너희들은 정탐이니라. 정탐으로 몰고 간 겁니다. 왜? 언약 성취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정탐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탐이 아닙니다. 정탐이다. 그러면서 이제는 어떻게 꿈이 성취가 되는지 형들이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그래갖고서 요셉이 지략을 펴게 됩니다. 지혜를 쓰는 거죠. 사십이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에 너희는 정탐이니라. 이 나라를 엿보러 왔다. 그랬더니 아닙니다. 우리는 뭐 그거 가나안 땅에 뭐 열두 형제, 형제들이고 그 중에서 한 명은 집에 있고 한 명은 집 나갔고 그래서 우리 열 명이 지금 왔다. 그랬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요셉이 어, 너희가 정탐이라 하는 말이 이 말이다. 너희가 진실함을 증명해봐라. 그러면 너희가 한 명은 집에 있다고 했는데 그 동생 데리고 와라. 그러면 너희가 거짓말하는 건지 아니 안 하는 건지 확실하게 알겠다. 집 나가나던 데리고 오라고 할 수가 없잖아. 자기인데. <laughs> 그러니까 죽었다고 하지 않고 집 나갔다고 그랬죠. 자기들이 팔았으니까. 사실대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어, 그러면서 너희가 네 아우를 데려, 데려오지 아니하면 여기서 절대 나가지 못할 것이다 하고 그 사람들 다 삼 일 동안 가둬놓은 겁니다. 삼 일 정도 가둬놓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히 세상만 씨앗이가 <laughs> 완전히 얼은 겁니다. 너무 두려워갖고서 집에도 못 가는구나, 여기서 죽게 됐구나 막 그러죠. 그, 그 다음 이야기는 다음 주 시간에. <laughs> 삼 일 가둬놨죠. 어떻게 이런 지혜가 생겼느냐?
제가 시차례를 바로 가야 돼 갖고서 <laughs> 다음 주 얘기까지는 지금 못하겠고요. 네. 어, 모세의 주제와 관심입니다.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기록했죠. 바로 하나, 이 땅에 하나님이 최초의 인간을 만드셨는데 인간이 하나님 말씀 언약을 파기했다. 언약을 파기했는데 하나님 새 언약을 주셨다. 바로 은혜의 언약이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언약 성취의 믿음의 주인공들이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사람들이죠. 그것이 구약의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의 조상들이죠. 다 언약을 따라 살았고 언약을 따라 죽었다. 언약의 사람을 말, 그것이 바로 성경의 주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의 백성이다 그러죠. 여러분이 언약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렘넌트한테 너는 언약의 백성이다. 렘넌트다. 바로 요셉은 일찍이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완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죠. 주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항상 누린 겁니다. 기도의 비밀을 누린 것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기도의 비밀을 누렸냐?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셨더라. 요셉 때문에 형통케 되었더라. 그러니까는 일이 우리가 생각할 때 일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면 그게 형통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걸 형통하다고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자체가 형통이라 그랬습니다. 형통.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케 되었다. 모든 일 자체가 다 형통인 겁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요셉이 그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리셨는데 배추에도 복을 내리시고 무에도 복을 내리시고 모든 걸 다 복을 내리신 겁니다. 그 아는 것이죠. 보디발이. 아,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구나. 완전 기도의 사람이었죠. 뿐만 아니라 요셉은 지혜의 사람이었습니다. 지혜 중에 가장 큰 지혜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 누리는 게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그때그때 하나님이 장관 만나면 장관에게 꿈 해석해 줄 수 있고, 왕 만나면 왕 거기 답을 줄 수 있고, 인생에 막 답을 다 줄 수 있잖아요. 많은 사람 만난 사람마다. 뭐 세상의 최고의 지혜죠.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어찌 어 바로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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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꿈을 해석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그 답을 주잖아요. 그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는 일곱 소와 일곱 이삭이 나오는데 바로의 꿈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꿈 두 개를 다 따로따로 꿨는데 그것이 한 꿈이다. 앞으로 하실 일을 하나님께서 왕에게 보이신 것이다. 그래서 미래를 빨리 대비하라고. 그래서 이런 경제정책을 펴라. 소출을 거두면 백성들의 오분의 일을 다 거둬라. 소출을 걷어서 창고를 많이 지어서 다 저장해라. 그래갖고서 그거 갖다가 이제 흉년, 흉년이 왔을 때에, 기근이 왔을 때 갖다 풀어라, 팔아라. 그래갖고 그때까지만 해도 사유재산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모든 걸 다 샀어요. 땅도 샀어. 이거는 뭐 쌀, 쌀 달라고 하니까 논 하나 줘. 뭐 갖고 있어? 소 있습니다. 소 갖고 와. 집에, 집, 집 갖고 와. 너희들 갖고 와. 몸밖에 없습니다. 너희들 갖고 와. 그러면 이제 노예로. 그러니까 모든 주인이 그들 자신까지 다 이제 바로 왕의, 바로 왕이 주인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사면 이제 노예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국유화가 돼갖고서 그 몽땅 나라 전체를 사갖고서 요셉이 아예 왕한테 다 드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왕이 얼마나 좋겠어요. 모든 나라가 이제 자기 거니까. 그 정도로 경제정책을 확실하게 편 겁니다. 꼼짝 못하는 거죠, 이제는. 그 정도로 지혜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셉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성령에 감동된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왕이 보고서 이렇게 얘기하죠. 결론입니다. 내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언약 성취 속에 나를 그렇게 인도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인도만 받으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 내가 언약 붙잡았다면, 언약 안 붙잡고 나서는 이제 그 말이 안, 안 통하는 건데, 내가 정말 언약 붙잡았다면 바로 하나님의 인도만 받기만 합니다. 그럼 어떤 언약입니까? 언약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예언된 언약이죠. 예언된 언약이라는 것은 미리 되어질 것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미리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성취된 언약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그 미리 말씀으로 주신 것을 성취시켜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강단 메시지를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잖아요. 그럼 그 말씀 갖고 이제는 어떻게 내게 성취되는지를 확인하죠. 그 언약 붙잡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취될 언약입니다.
앞으로 미래죠. 미래. 미래 성취될 언약. 그걸 붙잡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 신구약 전체 앞으로 올 모든 시대를 언약으로 보면 구약은 예언된 언약이고요. 신약은 성취된 언약입니다. 우리가 확인하잖아요. 이제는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질 텐데 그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 여정 속에 있잖아요. 우리는 세계복음화가 성취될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리라. 이 천국 복음이 땅까지로 증거되며 그제 끝이 오리라. 우리 지금 구약의 사람들은 예언된 언약 오실 메시아 붙잡고 기도하면 돼요. 신약의 사람들은 성취된 언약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제 성취된 언약 그리스도가 있잖아요. 영접했으니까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 언약 붙잡고서 앞으로 성취될 언약 세계복음화 놓고 기도하면 됩니다. 거기다 우리의 모든 걸 다 맞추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방향을, 우리의 미래까지, 내 자녀까지, 나의 모든 삶 자체를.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그래서 요셉처럼 그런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언약 붙잡고 가라. 내가 열심히 잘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언약 붙잡고 가는, 가면서 인도만 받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계속 성령 인도 받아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인도 잘 받기 위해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예배에 성공하고 그러는 것이죠. 이런 귀한 축복 속에 승리하시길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언약의 성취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언약의 백성이요 언약 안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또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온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어, 전도 캠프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전도 캠프를 통해서 지역 지역 모든 현장 현장 모든 사람을 살리는 캠프가 빛을 비추는 캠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 복음 안에 승리할 주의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